안녕하세요. NCJ educator 이수진입니다. 오늘은 벌써 저희가 2017년을 맞이했어요. 올해는 다개라고 하는데 신년을 맞이해서 저는 이렇게 flower gel을 이용해가지고 약간 화사한 새해를 준비하면서 이렇게 저희 NCJ 훈민정음 스티커 이렇게 활용을 해가지고 약간 신년 느낌의 그런 분위기를 연출해 봤습니다. 이 아이는 근데 과하지도 않고 되게 심플하게 살렸기 때문에 이렇게 좀 무난하게 새해에 네일에 많이 사용하길 바랄게요. 오늘의 아트 함께 시작해 볼게요. 자, 오늘은 팁을 두 개를 준비했어요. 되게 간단한 아트라서 같이 함께 저희 flower gel 활용하는 방법을 두 개의 팁에 한꺼번에 진행해 보겠습니다. 일단 준비한 두 개의 팁에 모두 저희 NCJ 무자극 베이스 젤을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아마 이 두 개를 같이 활용하시면은 전체 한 세트 손을 바로 이 두 개로 활용해서 쉽게 진행하실 수 있을 겁니다. 베이스를 다 바르셨다면 두 개의 팁 같이 30초 curing 들어갈게요. 첫 번째 팁에 검지고요. C01 화이트 칼라 이용해서 deep French로 바탕 작업 one coat 진행을 할게요. Full coat는 아니고요. Deep French로 하겠습니다. 전체 화이트로 one coat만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Deep French의 끝 라인은 아까 보셨다시피 저희가 스티커를 이용해서 한 번 더 라인 작업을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바르듯이 라인 선만 맞춰주셔도 될 것 같아요. 30초 cure 들어갈게요. 그럼 이렇게 deep French 화이트 바탕 작업한 게 curing 됐고요. 저희 블랙 스와 브러쉬 세트 중에 이렇게 overlay 브러쉬가 있어요. 이제 저희가 clear로 손톱 연장, 길이 연장 extension을 한다든가 clear 젤로 overlay 할 때 사용하는 overlay 브러쉬 사용할 거고요. 저희 보시면은 저희 NCJ flower gel을 활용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젤 속에 예쁜 꽃잎이 가득 들어있어요. 저희 NCJ flower gel이 예쁘게 봄맞이를 위해 2017년도에 새롭게 저희와 함께하게 됐고요. 이렇게 저희 deep French 부분에 라인의 정량을 떠서 예쁘게 그냥 쓱쓱 끌어내리면서 톡톡톡 쳐서 내려주시면 됩니다. 안에 꽃 입자 생화들이 가득 들어있기 때문에 칼라처럼 빡빡하게 끌어내리시면 다 이제 끌려 내려오거나 안 이뻐서 빈 공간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 부드럽게 톡톡 두드리면서 끌어내려 주시면 꼼꼼하게 꽃잎들이 잘 퍼져서 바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체 딥프렌치의 화이트 윗부분에 이렇게 발라주셨고요. 아까 제가 베이스 젤만 발라놓고 기다리고 있었던 두 번째 팁 또 한 번에 진행을 할게요. 이 아이는 전체 풀 코트를 저희 NCJ flower gel을 이용해서 진행할게요. 통젤 라인이 없이 저희가 polish 젤로만 디자인을 쭉 해왔었는데 이번에 저희 플라워 젤이 생기면서 이렇게 통젤 라인을 함께 하게 됐습니다. 이 아이는 입자가 있어서 병젤에 들어가기에는 저희가 꽃을 볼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톡톡 발라주시고 좀 양이 모자라시면 한 번 더 살짝 떠서 아랫부분에 꼼꼼히 내려주시면 돼요. 너무 많은 양을 바르지 않으셔도 돼요. 베이스가 각자 꽃잎의 칼라에 맞게 약간의 투명감부터 우윳빛까지 같이 혼합되어 있기 때문에 그 자체로 그냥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두껍게 바르시지 않아도 충분히 이 아이가 거의 self leveling이 스스로 돼요. 두드려 놓고 아까 옆에 두었던 아이와 함께 전체 30초 큐어링 들어갈게요. 짜잔! 이렇게 저희 NCJ 스티커 두 개를 준비했고요. 24번 저희 이렇게 네 가지 컬러가 들어있는 라인 스티커 같은 경우는 딥프렌치한데 이렇게 실버 라인으로 약간 라인을 잡아줄 거고요. 저희 17번 훈민정음 스티커는 아까 전체 저희 플라워 꽃젤, NCJ flower 꽃젤 풀 코트에다가 포인트를 주면서 조금 더 신년스러운 느낌을 내기 위해 훈민정음 스티커를 오늘 선택했어요. 일단은 딥프렌치 라인에 사용할 라인, 실버 라인 진행해 볼게요. 이렇게 약간 저는 두 번째 굵기의 스티커로 맨 위에 먼저 딥프렌치 라인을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가위를 이용해서 커팅을 해주세요. 가장 얇은 라인의 실버를 이용해서 밑에 라인을 하나 더 주겠습니다. 그래서 이중 라인을 진행할게요. 그리고 밑에도 마찬가지로 남는 부분은 가위를 이용해서 깔끔하게 잘라주세요. 바깥으로 나오게 되면 이 아이를 타고 들뜰 수 있기 때문에 끝에까지 마무리해서 잘 커팅해 주시고요. 꼼꼼히 발라주세요.
두 번째 full coat 했던 저희 플라워 꽃젤 위에다가 바로 훈민정음 스티커 진행해서 저는 좀 느낌을 살릴 수 있게 화이트 스티커를 사용하겠습니다. 여기다 블랙을 붙이면 너무 쨍하게 티나서 화려해지니까 저는 화이트를 붙여가지고 좀 티가 날 듯 말 듯 자연스러운 내추럴한 느낌으로 갈게요. 그리고 두 번째 팁에는 끝에 화이트 칼라 C01로 deep French와 어울리게 끝라인에 얇은 프렌치 하나를 더 넣을게요. 이렇게 끝에만 살짝 자체붓을 이용해서 얇은 프렌치 하나를 넣겠습니다. 그러면 저 화이트 deep French와 매칭이 조금 더 잘 이루어질 것 같아요. 자, 30초 큐어 들어갈게요. 첫 번째 deep French에 저희 NCJ 플라워 꽃젤을 사용한 팁 위에는 무광 top gel을 바를게요. 이번에는 저희가 미경화가 남지 않는 무광 top gel을 오늘의 아트 영상에선 선보이겠습니다. 무광 top을 첫 번째 팁에 발랐고요. 두 번째 저희 훈민정음 레터링을 사용한 full coat, 저희 NCJ 플라워젤 full coat 했던 팁 위에는 유광 top gel을 바를게요. 그냥 광택이 충분히 살 수 있게 이렇게 무광만 있는 것보다 또 이렇게 같이 중간중간 매칭하면 또 나름의 멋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레터링이 잘 보일 수 있게 유광 top gel을 발라주겠습니다. 두 개의 팁 모두 top gel을 발랐으면 한 번에 큐어 들어갈게요. 짜잔! 오늘 이렇게 두 개의 팁을 쉽게 진행해 봤습니다. 보이시면 여기 무광 top gel은 이번에는 저희가 미경화 제거를 하지 않고 바로 그냥 curing 후에 저희 원래 NCJ top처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무광 top gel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무광과 유광 두 개를 이렇게 같이 혼합 사용해서 오늘의 아트 전체 세트를 완성해 봤고요. 무광도 저희 또 NCJ 플라워 꽃젤이 되게 특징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약간 뭐랄까 왜 안개가 살짝 낀 것 같아서 이렇게 안개꽃 같은 느낌 좀 더 살았고요. 또 유광으로 했을 때는 투명감이 있어 되게 젤리 같은 느낌이에요. 보시면 이렇게 예쁘게 활용해서 신년 느낌 활용했으면 좋겠고요. 저희가 지금 이제 NCJ에서 새로 저희 무광 top gel과 플라워 꽃젤이 같이 함께 2017년도에 출시가 되고요. 저희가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무광 top gel 같은 경우는 미경화 닦는 것과 닦지 않는 것 중에 저희 NCJ top이 미경화를 닦지 않아서 디자인에 용이하고 활용이 높았어요. 그래서 무광 top gel도 저희 NCJ top gel과 같은 특징으로 2017년도에 함께하며 저희 또 플라워 꽃젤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If I find my way home, yeah.
Get down.